안녕하세요. 계양3동 주민자치회 마을환경분과 분과장 최위환입니다. 2021년 했던 활동들과 내년도 활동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가장 많이 했던 거는 기후위기 시대의 마을에서 주민들이 어떻게 하면 햇빛 전기를 만들지 솔라 시도 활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활동의 가장 첫 걸음으로 강사님을 모셔가지고 어떻게 하면 지역에서 재생에너지를 만들 수 있을지, 그리고 왜 재생에너지를 우리가 지역에서 생산해야 되는지 세 차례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은 대전에 있는 에너지 사회적 협동조합 해유라는 곳을 방문했고요. 이곳은 실제 주민자치회와 함께 zero waste shop과 에너지 전환을 꿈꾸는 활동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활동을 직접 보고 왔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대골이에요. 서울시 동작구 성대골에 있는 데 갖고 가서 실제로 지역에 있는 상인들, 특히 학교들과 함께 청소년들과 함께 에너지 전환 마을을 어떤 방식으로 만들었는지를 실제 김소영 대표님을 모시고 보고 왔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공부를 했고요. 이제 남은 것은 어떻게 하면 우리 동네에서도 햇빛 발전소, 태양광 발전을 어디서 어떻게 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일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올해 내용을 바탕으로 내년도에는 마을환경분과에서 계양 3동 절전소라는 활동을 해보고자 합니다. 태양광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에너지 사용량을 줄이는 것도 무척 중요합니다. 그러나 혼자서는 하기 힘들죠. 그래서 지역에서 모두 다 지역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계양 3동 절전소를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올해 주민 커뮤니티 공간 공공공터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귤현동에 있는 근린공원에서 첫 번째 가족 자연 체험을 진행했고요. 아이들과 함께 어른들도 같이 자연 체험 활동들을 진행했습니다. 놀이도 하고 진행을 했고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내년에도 이번에는 이제 아이들을 대상으로 귤현동에는 귤현초등학교, 동양동에는 동양초등학교가 있어서 초등학교 아이들과 대상으로 그 동네에 있는 자연을 체험하는 월별로 정기적으로 체험하는 활동들을 우리 동네 초록이란 이름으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올해 공원에다가 작은 꽃밭을 만들었어요. 정원을 만들었고 그 정원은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로 만들어서 같이 꽃을 키우는 분해 정원입니다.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도 줄이고 꽃도 만들어서 나눠 갖는 분해 정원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 활동을 바탕으로 내년에도 우리 마을 정원사라고 어떻게 하면 더 텃밭을 잘 만들 수 있는지, 정원을 잘 만들 수 있을지를 좀 사전에 학습도 하고 실제로 구체적으로 실천도 하는 활동들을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기후위기 시대라고 합니다. 기후위기 시대에 마을에서 어떻게 하면 탄소를 줄일 수 있을지, 에너지뿐만 아니라 쓰레기 문제, 그리고 식량 문제, 그다음에 녹지 문제, 이런 문제들을 함께 주민들이 어떻게 할 수 있지 고민하고 실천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이런 활동들에 많은 주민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